슬프실 텐데. 자, 여러분들이 저의 이, <laughs> 이 어긋나 있는 이를 좋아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. 하지만 저는 치과를 갔다 왔죠. <laughs> 상담을 받고 왔습니다. 음. <laughs> 음. 제가 갔다 왔는데요. 왜, 왜 일단 갔다 오느냐? 제가 이 이빨이 있잖아요. 이가 있잖아요. 이 이에 이 밑에 여기 이 정도가 가짜예요. 그러니까 제가 이가 이렇게 튀어나와 있잖아요. 그래서 마이크에 부딪혀서 저 이거 한 세 번 깨졌어요. 이가 계속 깨져. 이게 마이크가 이게 이가 튀어나와 있으니까 마이크에 계속 부딪히는 거예요. 무대 하다가 제가 에이! 이렇게 하면 <laughs> 깨지는 거예요. 그래서 사실 얼마 전에도 이제 무대 녹화를 하다가 이가 깨졌었는데 스트레스를 받아 상담을 받아버렸지 뭐예요. 교정할 수 있나요? 그래서 뭐 지금 당장 할 건 아닌데요. 제가 여러분들이 이 튀어나온 이를 좋아하는 거를 몇 번 들은 적이 있어요. 뭐 이렇게 있을 때 자일리톨 같다나. <laughs> 그래서 지금 교정을 어차피 할 시간도 없고요. 그래서 고민을 하고 있다. 아주 마음이 크게 가 있다. 이 정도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. 왜냐하면은 이게 이가 보니까 여기만 튀어나온 게 아니라 여기도 들어가고 있대요. 그러니까 점점 이게 앞뒤로 여긴 나오고 있고 여긴 들어가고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계속 이게 진행형이라는 거지. 그래서 이거를 놔두면 더 벌어질 것이다. 그거는 안 되잖아요, 여러분. <laughs> 더 벌어지면은 이제 요 사이가 너무 틈이 생길 텐데 그건 안 되잖아요.
그래서 음, 아마 어, 올해 안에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이, 이 틀려있는 이를 볼 수 있는 날이 그렇게 막 먼 훗날까지 길진 않을 것이다. 나도 교장을 할 가능성이 있을 것이다. 네, 저의 알찬 포부였습니다. 목표였습니다. 아니다, 다짐이었습니다.